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쇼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최근 예, 괜찮은 소식 하나 들려오면서 쭉 올라갔다가 잠잠해지더니 최근에 다시 한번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. 이거 이제 이전의 이슈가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현재 어떤 것 때문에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우리가 주목해보면 좋을 내용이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이 쇼박스 같은 경우에 상승하는 이유는 이겁니다. 최근에 파묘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 어, 올해 첫 번째 천만 영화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그동안 이제 영화 사업이 코로나 이후에 정말 많이 힘들어졌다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, 야, 이것 때문에 반등하는데 되게 긍정적이겠네. 왜냐하면 막힌 혈이 풀린다라고도 볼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 내용 자체를 일단 되게 긍정적이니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이 흐름을 이어서 그 후속 이러한 영화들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매출이 올라가는 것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이고요. 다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, 이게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과거의 전성기의 그 가격대 여기까지 회복할 수 있을 것이냐 라는 부분은 조금 의구심 섞인 시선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하면, 일단 영화관을 지금 안 가는 인구가 되게 많고 당장 씨제이, 씨지브이만 하더라도 실적 예상치를 보면은 그래도 코로나 이전보다는 낮게 몇 년 뒤까지 이렇게 잡아놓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뭐 오티티나 여러 군데에 이제 작품을 납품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무엇이다? 극장만한 이 매출 퍼포먼스가 나오기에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단기성 테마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는 하더라도 파묘 이슈 끝나고 하면은 또 쉬어가는 모습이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. 이걸 감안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지금 극장 그 가격 자체가 비싸지다 보니까 뭐 오티티만 보는 사람들도 생기는데, 그거 말고 막 축구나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좀 이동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주고 있더라고요. 저렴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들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슈가 괜찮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짚으며 현재 상황 살펴보고요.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상승을 누가 만들어주는지 요거 한번 보면서 차근차근 차트로 맞춰보자면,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외국인. 이 상승 자체를 지금 외국인이 만들어주고 있는 거거든요. 개인보다 외국인 수급이 많아지게 된다면 현재 위치 편안하게 봐도 된다. 하나 꼽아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들이 갑자기 지금 매수 많이 하다가도 마이너스 커지게 된다면은 또 과거처럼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이나 빠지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선 조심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지지라인은 이제 어떤 걸 보면 좋느냐 라는 걸 꼽아보자면, 가장 베스트는 지금 이평선 가장 두꺼운 걸 뚫어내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버티는 게 좋긴 하거든요. 설령 여기를 돌파를 바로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육십일 선 위 여기에 있으면 이 큰 흐름 자체는 잡혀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한 분기 삼 개월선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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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상향 잡혀 있으면 가는 대로 두는 요거 한번 노려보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쭉 올라가게 된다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나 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매물대 위주로 이 저항이 어디가 될 것인지를 생각해 보면 좋은데, 일단 바로 보여지는 부분은 역시나 이 가격대가 첫 번째 저항 부분이 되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죠. 근데 여기보다도 두꺼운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. 오천 원. 그러면 일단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오천 원 부근에서는 쉬어갈 그 구간이 분명히 보여질 수 있을 것이다 보시면 되고, 여기 위에서도 수급이 괜찮으면 추가 상승을, 하지만 수급이 안 좋다면 쭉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며 주-, 전략을 차근차근 하나씩 구성을 해보시면 괜찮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봤던 걸 바탕으로 쇼박스 총정리하면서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자면요. 일단 첫 번째, 이 파묘 관련된 내용은 좋지만 좀 단기성이기 때문에 중장기로 꾸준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 이제 후속 영화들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하다. 근데 이건 아직 좀 멀었으니까 그럼 지금 당장 봐야 되는 건 뭐다? 수급, 그 중에서도 외국인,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사백팔십과 요 천일선 있잖아요. 여기 지금 막 돌파한 그림이기 때문에 이 부분 위에서 횡보하는 게 좋긴 한데, 설령 여기를 바로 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육십일 선 위에 있다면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고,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된다면 최근에 있었던 사천오백 원 여기 일단 기대해 보는데, 만약에 돌파하게 된다면 오천 원까지 열려있다. 근데 오천 원 부근부턴 사천오백 원에서 만나지 못했던 엄청나게 큰 저항이 딱 존재를 하기 때문에 매도 물량 많이 나올 수 있어서 조심하면 좋고, 만약에 수급이 이걸 소화해주게 된다면 단기성으로 더 올리겠다는 이 의지가 외국인 쪽에서 보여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끌고 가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수급마저 안 좋다면 그대로 여기서 매도하는 거죠. 정리해야죠. 뭐 어떻게 합니까? 떨어지겠다는데. 자, 이렇게 해서 쇼박스에 대해 총정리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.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주말 잘 보내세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멤버십 황제주 수익률하고요, 멤버십 종목 다른 것들 어떠한 움직임이 보여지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이월 삼일 이날 이월 이일 장 끝나고 주말에 보실 수 있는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, 이때 보시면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종가 기준 십칠만 구천삼백 원에 이거 괜찮다, 보면 좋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현재 상황 어떻다? 그대로 쭉 올라가면서 백 퍼센트 세 자리 넘는 수익률 만들어지게 되었죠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면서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이런 황제주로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알테오젠, 에이치엘비 모두 백 퍼센트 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. 그리고 최근 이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정말 한 두 번은 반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가 있었는데 어떻죠? 꺾이는 거 없이 추세 긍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한번 보시면 괜찮겠다 싶어갖고 업로드를 진행을 해드렸는데, 한번 동영상 가서 보시면은 날짜랑 이 수정이 불가능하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외에도 단기성으로 잡아갈 수 있는 제가 이제 수익률을 정리를 해놓는데, 최근에 들어갔던 뭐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현재 계속 올라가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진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씨젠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없었던 이런 종목들도 최근 또 한번 올라갔고, 이외에도 많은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은 파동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원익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타점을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굉장히 절묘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, 전 지금 이 순간에도 단타, 스윙, 중장기 모두 다 할 수 있는 종목, 좋은 것들만 골라서 차트, 수급, 재료를 가지고 멤버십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멤버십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가입하기 있으니까 같이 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좋은 것만 모아서 올려드리는 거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. 한 달에 치킨 한 마리 가격? 그것도 안 되니까요. 만 팔천 원. 황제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 공부를 하면서 역대급 수익률 올해 하반기까지 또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